예, 안녕하십니까. 과천 시민 여러분. 예, 신계용 시장입니다. 오늘은 하천과 산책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본도심에는 양재천이 있어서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. 아, 일 년 사시사철 우리가 물이 흐르는 걸 보죠. 거기도 한 일 년에 일억 육천에 예산이 투입이 돼서 이렇게 물이 흐르게 되고 있습니다. 지식정보타운에도 지금 세 개의 하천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방하천인 갈현천, 또 소하천인 제비울천, 세곡천 세 개의 하천이 있는데 여기도 물이 흐르게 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였죠. 제비울천 쪽에는 지금 한 사십억 원 필요합니다. 사십억 원에는 이제 관공사까지 피-, 저 포함해서, 아, 근데 유지 용수를 하는 데는 한 일 년에 일억 정도 예산이 에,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렇게 인위적으로, 어, 유지 용수를 하는 그런 사례는 저희가 향교 앞에 관문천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도, 어, 여름이면 물이 없어서 냄새나고 모기가 끓고 그래서 인근 주민들이 많이 민원을 내셨던 곳인데요. 제가 이천십칠 년 민선 육 기 시장 시절에 그때도 한 십억 정도 예산을 투입을 해서 그게 일 년 사시사철 물이 흐르게끔 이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, 아, 지식정보타운에 이렇게 하천에 물이 흐르게끔 하는 거, 아, 일 년 예산이 조금 들어가긴 합니다만 우리 주민들의 삶의 질 제고를 위해서는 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산책로와 관련해서도, 어, 갈현천에는, 음, 당초부터 사실 산책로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제비울천 쪽에는 집중호우 때 수해를 조절하기 위한 그런 하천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 산책로가 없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, 어, 엘에이치와 기나긴 협의 끝에 산책로도 조성을 하기로 결정이 됐고요. 그런데 이 공사가 언제, 하천이 언제 되냐? 이십칠 년은 돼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하천이 준공이 되고 또 저희한테 인수인계가 되는 그 시점이 이십칠 년 정도 되기 때문에 물이 흐르는 거는 아마 이십칠 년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쪼록 빠른 시일 안에 우리 주민, 특히 지식정보타운에 입주하신 주민들이 하천 물 흐르는 거 보시고 또 산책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빨리빨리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소식 갖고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